얼마 전 블루투스와 와이파이의 차이점을 알려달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의 차이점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와이파이가 블랙홀을 연구하다가 개발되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는 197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국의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님 다들 아실 겁니다. 스티븐 호킹 박사님께서 질량은 에베레스트 산보다 무겁지만 크기는 원자보다 작은 미니 블랙홀이 존재할 수 있다는 이론을 발표하셨죠. 그리고 이런 작은 블랙홀은 빅뱅 과정에서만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하셨고, 특정 조건에서 미니 블랙홀이 증발하거나 폭발하면서 전파 신호를 방출할 것이라 예측했죠. 이 신호를 관측할 수 있다면 우주 탄생의 과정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증거가 될 것이기에 많은 과학자들이 이 연구에 뛰어들었습니다. 호주의 전파 천문학자이자 전자공학자인 존 오설리번 박사님도 그중 한 명이었죠. 오설리번 박사님은 미니 블랙홀에서 나오는 아주 약한 전파 신호가 우리에게 도달하는 과정에서 더해지는 잡음을 제거하고 신호가 왜곡되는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전파 신호를 여러 개의 주파수 성분으로 나누고 특정 주파수 대역의 잡음과 왜곡된 신호를 걸러내 블랙홀 신호를 찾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하지만 미니 블랙홀 관측에는 실패했습니다. 미니 블랙홀이 있다 하더라도 미니 블랙홀이 내는 전파 신호를 잡아내기에는 전파 망원경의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설리번 박사님은 이 기술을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1980년대 당시에 많은 통신회사들이 무선 통신 기술을 개발하려고 노력했지만 전파가 가구나 벽 같은 표면에 반사되어 원래 신호가 왜곡되는 현상을 해결하지 못해 고전하고 있었죠. 그런데 오설리번 박사님은 큰 데이터를 하나의 전파 신호로 보내지 않고 여러 개의 작은 신호로 나누어 보낸 뒤 이를 여러 번 복제해서 병렬로 전송하는 방법을 시도했죠. 작은 신호는 상대적으로 간섭을 적게 받고 여러 번 복제되었기 때문에 목적지에 다다를 확률도 높아져 대용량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전송할 수 있었던 거죠. 수신지에서는 여러 개로 나뉘어 들어오는 신호를 빠르게 연결하고 동기화시켜 원래의 신호를 재조합하는 기술을 구현했습니다. 이 기술이 오늘날 우리가 쓰고 있는 와이파이인 거죠. 인류가 사용 중인 50억 개 이상의 무선랜 기기가 오설리번 박사님의 특허를 사용하고 있고, 오설리번 박사님이 소속된 호주 연방과학원은 와이파이 특허 사용료로 지금까지 5억 달러, 약 7천억 이상의 수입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수입의 상당 부분은 호주 연방과학원의 미래 연구를 위한 기금으로 재투자되어 또 다른 과학기술 혁신을 이끌고 있죠. 기초과학에 대한 투자가 중요한 이유를 이 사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천문연구원에서 발간한 90일 밤의 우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와이파이의 원리를 정리해보면 와이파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통 공유기라고 부르는 무선 접속장치 AP가 있어야 합니다. 공유기를 설치하면 유선 인터넷 회선에 흐르는 인터넷 신호를 무선 신호로 변환하여 주변 공간에 전파합니다.
무선통신 기기들은 이 전파를 활용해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거죠. 이때 2.4GHz와 5GHz 대역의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이 주파수는 전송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과 전송 속도, 거리에 영향을 미칩니다. 2.4GHz에서는 5MHz 간격으로 13개의 채널이 존재합니다. 채널끼리 겹치는 구간이 많아서 채널 간 영향을 끼치게 되고 전송 속도 저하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2.4GHz는 초당 최대 100메가비트로 속도가 느리지만 파장이 길어 멀리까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5GHz에서는 20MHz 간격으로 24개의 채널이 존재합니다. 채널끼리 겹치는 구간이 비교적 적어서 초당 최대 1기가비트로 속도가 빠르지만 주파수가 높을수록 파장이 짧아져 회절 능력이 저하되는 만큼 2.4GHz에 비해 전송 범위가 좁습니다. 방문을 닫으면 와이파이 신호가 약해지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럼 블루투스는 뭐가 다를까요? 우선 이름부터 왜 블루투스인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찾아보니 블루투스 기술을 최초로 개발한 스웨덴 통신 장비회사 에릭슨에서 무선기술 규격이 자신들의 기술로 통일되기를 바라며 10세기경 스칸디나비아 지역을 통일한 덴마크와 노르웨이 국왕 하랄드 블로탄 고름손의 별명인 푸른 이빨의 왕에서 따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랄 1세의 별명이 블루투스였던 이유는 블루베리를 좋아해서 항상 치아가 푸르게 물들어 있었기 때문이라는 설이 있다고 하네요. 블루투스 기호도 하랄의 H와 블루투스의 B에 해당하는 스칸디나비아의 룬 문자를 합쳐서 탄생했죠. 어쨌든 에릭슨의 꿈은 이뤄진 듯합니다. 블루투스 역시 와이파이와 같이 주파수를 이용해 기기 간 데이터를 교환하는 것은 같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이 다르죠. 와이파이가 2.5GHz와 5GHz 대역을 사용했다면 블루투스는 2402에서 2480MHz 범위의 79개 채널을 사용합니다. 블루투스는 같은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기 때문에 서로 간의 전파 간섭이 생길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주파수 호핑을 사용합니다. 주파수 호핑이란 많은 수의 채널을 특정 패턴에 따라 빠르게 이동하며 패킷을 조금씩 전송하는 기법인데요. 할당된 79개의 채널을 초당 1600번 호핑한다고 합니다. 이 호핑 패턴이 기기 간에 동기화되어야 통신이 이루어질 수 있죠. 블루투스 기기는 마스터와 slave로 구분되는데 스마트폰을 차량과 연동했을 때 스마트폰이 마스터 기기가 되고 차량이 slave 기기가 되죠. 한 대의 마스터 기기는 최대 7대까지의 slave 기기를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 와이파이는 연결 기기의 수가 제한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많은 기기가 접속할수록 속도가 느려지죠. 대중교통같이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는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제한 사항을 극복하기 위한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에서는 도로 위를 달리는 버스에서 초고속 와이파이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죠. 22GHz 대역의 5기가 밀리미터파 주파수를 이용해 초고화질 영상, VR, AR 콘텐츠를 끊김없이 즐길 수 있을 정도라고 하네요. 그럼 에어드롭은 어떤 원리일까요? 에어드롭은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두 기술을 모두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블루투스를 통해 공유할 수 있는 기기를 검색하고 연결할 기기 간 와이파이 암호키를 공유하여 peer-to-peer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생성하죠. 그 파일을 공유할 때는 와이파이를 이용해 파일을 주고받습니다. 이때 따로 중계장치가 없어도 기기 간 무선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는 WiFi Direct를 사용해서 블루투스보다 속도가 빠르죠. 갤럭시의 퀵쉐어도 같은 원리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예전에 외국으로 여행을 갔을 때 처음 본 외국인 분께서 사진을 찍어주신다고 해서 사진은 어떻게 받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AirDrop으로 보내주시는 걸 보면서 세상 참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 어? 역시 과학기술이 세상을 참 좋아지게 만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영상이 와이파이, 블루투스, AirDrop의 원리를 조금 아는 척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과학기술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이 언젠가 아는 척 해볼 수 있도록 제가 대신 공부해서 아는 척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